지난 일요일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에서 키르키스탄의 믹티베크 오롤바이가 유에프씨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사 일 통보로 대체 선수로 들어가 웰터급의 우로스 메디치와 싸웠는데요. 일 라운드 초반 타격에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하빕이 연상되는 다게스탄식 체인 레슬링을 활용하며 상대를 압도했고 결국 이 라운드에 neck crank로 승리하였습니다. 우로스 메디치가 약한 파이터도 아닙니다. 유에프씨에서 사 승 일 패 전적을 갖고 있었고 이 연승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대에게 사 일 통보로 받고 데뷔전을 치렀는데 압도적으로 이긴 거죠. 경기 후 믹티베크 오롤바이는 기자회견에서 먼저 사 일 통보로 싸우는 것에 있어서 망설이지 않았냐는 질문에는 전혀 망설이지 않았어. 사 일 전에 연락을 받았고 우린 항상 준비되어 있어. 삼 주 전에 경기를 치렀는데 난 절대 쉬지 않아. 항상 준비되어 있어. 내일 연락을 주더라도 난 준비되어 있을 거야. 열여덟 살 때부터 유에프씨에서 뛰는 걸 꿈꿔왔고 난 항상 준비되어 있어. 세 경기가 더 계약되어 있는데 내 원래 체급인 라이트급으로 내려갈 거야. 그리고 누구도 call out하지 않고 누구든 앞에 세워놓으면 계속해서 싸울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믹티베크 오롤바이는 놀랍게도 스물다섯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라이트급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라이트급의 세대 교체를 이뤄낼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최근 며칠간 엠엠에이 커뮤니티에는 유에프씨 잠정 헤비급 챔피언 톰 아스피날이 여성 인터뷰어에게 성적인 질문을 하는 짧은 쇼츠 영상이 화제였습니다. 당시 여성 인터뷰어에게 톰 아스피날은 엠엠에이 파이터에게 손가락 행위를 당해본 적이 있어? 라고 물었고 이에 인터뷰어는 당황하며 없다라고 하자 톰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라고 묻습니다. 이 짧은 영상이 일파만파 번졌고 톰 아스피날이 웃기다는 의견도 많았지만 톰 아스피날이 성희롱을 했다고 비난하는 의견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비난 여론을 의식한 해당 인터뷰어인 니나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Okay, so you have to go watch the full interview I did with Tom Aspinall. It's hilarious. And he asked me this crazy question because, for context, he was saying that a lot of you guys ask me insane questions. And I said, I can't even post half the stuff you guys ask me. It's so crazy. So he was asking me a crazy <laughs> question. So that's what that was. And, uh, I thought it was hilarious. The interview, the full interview is extremely funny. It's on my YouTube right now. Uh, Tom's a very funny guy, great personality. British humor and American humor are entirely different. So a lot of people who don't understand British humor, you gotta go watch the U K Office. It's that is the pinnacle of British humor, in my opinion. They're two entirely, it's two entirely different things. So, uh, I think the interview is really funny. It's on my YouTube, so go check it out.
사실 니나의 컨텐츠 자체가 엠엠에이 관련된 정통적인 질문보다는 남들이 하지 않는 질문들, 좀 웃긴 질문들을 많이 던집니다. 이에 톰 아스피날이 약간 너도 한번 당해봐라 싶은 느낌으로 질문을 던진 것 같습니다. 또한 유에프씨 라이트급 랭킹 삼 위 더스틴 포이리에가 이에스피엔과의 인터뷰에서 코너 맥그리거와의 사 차전을 언급했습니다. 먼저 현재 라이트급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냐는 질문에는 올리베이라가 마카체프와의 이 차전을 다시 잡게 된다면 게이치가 다음 주자가 될 거야. 자신이 다음 주자이기 때문에 차례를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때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 거냐는 거지. 그러니 난 누군가와 싸워야지. 내가 만들 수 있는 가장 big fight가 누구인가에 달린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너 맥그리거가 너와 또 한 번의 경기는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고 언급했는데 사 차전 제안이 온다면 오케이 할 것 같냐는 질문에는 두고 봐야지 아마도 할 것 같아. 마지막으로 완전히 아가리를 싸물게 만드는 거지. 근데 걔를 다시 한번 두들겨 패줘도 계속 떠들어대긴 할 거야. 뭐 두고 봐야지. 코너랑 챈들러가 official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긴 한데 나와 코너의 경기는 또 한 번의 big fight가 될 거야. 현재 상대 전적 이 대 일인 상황이라 딱히 다시 할 이유는 모르겠긴 한데 big fight가 되긴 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UFC 라이트급 랭킹 십삼 위 바비 그린이 패디핌블렛과 경기를 앞두고 있는 토니 퍼거슨에게 조언했습니다. 토니에게는 respect 뿐이야. 난 그냥 계속 하라고 얘기할 것 같아. 다들 토니 보고 은퇴하라느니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 은퇴는 본인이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야. 다른 사람의 말은 신경 쓰지 마. 난 토니와 싸웠었고 내가 뭘 상대하는지 알고 있었어. 내가 이기고 있었음에도 토니는 경기 내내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 걘 절대 포기하지도 꺾이지도 않을 거고 여전히 warrior spirit을 갖고 있어. 그러니 그 전사의 spirit을 갖고 있는 한 가서 본인 걸 하면 돼. 내가 볼 땐 토니가 패디를 이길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